우리나라의 결혼 이민자 수가 이제는 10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특히 자녀 양육과 맞물려 있어 의사소통의 어려움이 자녀 문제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강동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언어교육과 이미지메이킹 교육을 통해 이들의 한국 사회 적응을 돕고 있습니다. 유현숙 기자입니다.
한 금발머리 여성이 복식 호흡법을 열심히 연습합니다. 아나운서 출신의 스피치 강사는 수강생들에게 발음과 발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결혼 이민 여성들의 한국어 발음 교정을 위한 스피치, 이미지 메이킹 수업입니다.
현재 지금 이제 어머니들이 그 발음 발성 같은 것들이 교정이 되시면 아무래도 아이들한테 미친 영향에 대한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프로그램 개발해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함께 우리에서 마련한 한글문화 공동체 특강에서는 언어교육과 함께 생활 매너와 화장법과 같은 이미지 메이킹을 강조합니다. 호감도를 높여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어야 자신감도 생기고 생활에 만족감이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사실 자기가 딱 느끼지 못하면 스피치를 훈련하는 기간은 꽤 길기 때문에 바로 만족도를 느끼지도 못하고 자신감이 바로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즘은 많은 분들이 자신감을 얻는 게 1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스피치의 기본은 알려드리되 자신감 있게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결혼 이민 여성들이 내면의 이야기를 편하게 털어놓는 시간. 서툴고 부담스러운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적응하기까지 힘들었던 순간들을 고백하면서 참았던 눈물을 쏟아냅니다.
한국에 오는 지 거의 10년 됐는데 그때는 솔직히 한국말로 이야기도 안 하고 안 배웠어요. 작년부터 여기 다문화센터에 있는 거 알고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좀 배웠어요.
강동구 다문화센터에서는 결혼 이민 여성들의 한국 사회 적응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9월에는 한국어 교육과정과 함께 운전면허 필기시험 준비반도 운영합니다. 씨앤앰뉴스 유현숙입니다.